안녕하세요. 저는 대전국제개발협력센터 서포터즈 도다 삼 기로 활동하게 된 서포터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전국제개발협력센터인 디제이아이디씨씨와 한국국제협력단 KOICA, 코이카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국제개발협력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한국에는 원활한 국제적 활동을 위해 여러 기관이 설립되어 있습니다. 대전국제개발협력센터와 코이카도 이러한 기관 중 하나입니다. 먼저 대전국제개발협력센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전국제개발협력센터는 대전 지역 내 국제개발협력 및 오디에이의 핵심 거점센터로서 지역의 사업 참여 활성화 및 오디에이 상생 플랫폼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코이카와 대전광역시, 한남대학교가 공동 설립하였으며 오디에이에 대한 다양한 홍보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전국제개발협력센터의 주요 사업으로는 오디에이의 재고교육과 오디에이 사업설명회, 지역사회 오디에이 네트워크 구축, 지역사회 역량 강화 등이 있습니다. 대전국제개발협력센터는 대전광역시 대덕구 한남로 칠십, 한남대학교 경상대학 삼 층 공오공삼사육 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이카, 한국국제협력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이카는 개발도상국의 빈곤 감소 및 삶의 질 향상과 여성, 아동, 장애인, 청소년의 인권 향상, 지속가능한 발전 및 인도주의 실현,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에 기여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설립된 기관입니다. 코이카의 미션으로는 포용과 상생의 개발협력으로 국제사회에 공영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또한 코이카의 핵심 가치는 사랑, 평화, 번영, 환경, 파트너십입니다. 코이카의 비전은 글로벌 중추국가 실현을 위한 맞춤형 개발협력 추진이고 전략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코이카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대왕 판교로 팔백이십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국제개발협력은 개개인, 나아가 국가가 세계 시민으로 거듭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관련 기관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도 한번 국제개발협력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